추억의 골목길 TV 가족 여러분, 빛바랜 사진 한 장이 지난 수십 년의 세월을 단숨에 되돌려 놓는 마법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네 아버지, 어머니 세대는 지독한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낯선 타국 땅에서 청춘을 바쳐야만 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원망과 눈물로 찢어버렸던 흑백 사진 반쪽이 사십 년 만에 기적처럼 제 짝을 찾아가게 된 가슴 먹먹한 실화 바탕의 이야기입니다. 재개발을 앞둔 골목길, 낡은 사진관에서 일어난 눈물의 상봉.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의 후미진 골목길, 곧 헐리게 될 위기에 처한 추억 사진관이 있습니다. 이곳을 지키는 사십 대의 사진사 민수 씨는 누군가의 소중한 추억을 복원해주는 일에 평생을 바쳐왔습니다. 화려한 최신식 스튜디오는 아니었지만 민수 씨의 따뜻한 손길을 거치면 훼손된 사진 속 가족들의 미소가 마법처럼 되살아났죠. 그가 이토록 옛 사진 복원에 매달리는 이유는 돌아가신 어머니가 평생 지갑 속에 품고 다니시던 반쪽짜리 사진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가을날 적막하던 사진관에 최고급 승용차 한 대가 멈춰 섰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은 대한민국 굴지의 유통기업을 이끄는 백발의 박 회장이었습니다. 수행원을 밖에 물린 채 홀로 들어온 박 회장은 떨리는 손으로 빛바랜 종이 한 장을 민수 씨 앞에 책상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박 회장, 이 사진을, 이 사진을 어떻게든 예전 모습으로 복원해 줄 수 있겠소? 형체를 알아볼 수 있게만 살려준다면 내 일억이든 십억이든 원하는 대로 다 주겠네. 내레이터. 그것은 세월의 풍파를 맞아 끄머스름하게 얼룩지고 정확히 반으로 찢겨나간 젊은 여인의 흑백 사진이었습니다. 거액의 제안에도 민수 씨는 묵묵히 돋보기를 들어 찢어진 사진을 살폈습니다. 그런데 사진 속 여인의 희미한 얼굴 윤곽과 그 여인이 입고 있는 저고리의 독특한 자수 무늬를 확인한 순간 민수 씨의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동자는 지진이라도 난 듯 심하게 흔들렸죠.
저 회장님 죄송하지만 이 사진 어디서 나신 겁니까? 혹시 옆에 찢겨나간 반쪽에는 까만색 양복을 입은 젊은 청년이 서 있지 않았나요?
아니, 자네가 그걸 어떻게?
박 회장의 억센 두 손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사십 년 전 지독한 가난을 끊어내려던 젊은 박 회장은 만삭의 아내를 두고 독일의 지하 천 미터 막장 파독 광부로 떠났습니다. 석탄 가루를 마시며 죽을 고비를 수십 번 넘기면서도 꼬박꼬박 고향의 아내에게 월급을 보냈죠. 하지만 중간에서 돈을 전달해 주기로 했던 고향 친구가 돈을 몽땅 들고 야반도주를 해버린 것입니다.
박 회장, 가족을 위해 내 목숨까지 내놓았는데 아내는 돈 한 푼 못 받고 고생하다 결국 날 버리고 떠났다는 소문이 독일까지 들려왔소. 그 배신감과 피눈물 속에서 내가 품고 다니던 유일한 부부 사진을 반으로 찢어버렸지. 하지만 평생을 원망하면서도 차마 이 반쪽을 버릴 수가 없었소. 내 죽기 전에 우리 아내 얼굴이나 한번 뚜렷하게 보고 싶어서 찾아온 거라오. 그 말을 듣던 민수 씨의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졌습니다. 그는 말없이 자신의 지갑을 열어 낡고 닳아빠진 나머지 반쪽 사진을 꺼내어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사십 년 전 젊은 박 회장과 아내가 수줍게 웃고 있던 그 사진이 마침내 온전한 한 장으로 합쳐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단 한 번도 아버지를 원망하신 적이 없으셨어요. 분명히 무슨 사고가 났을 거라고 독일 그 먼 타국 땅에서 살아서 돌아오시기만 하면 된다고. 돌아가시는 그날까지도 아버지의 반쪽 사진을 가슴에 품고 기다리셨습니다.
아, 여보, 내가 미친놈이야. 내가 미친놈이었어. 그리고 내 핏줄이 이 세상에 살아 숨쉬고 있었구나. 미안하다, 아비가 너무 늦게 널 찾았구나.
천하를 호령하던 재벌 회장은 좁디좁은 사진관 바닥에 주저앉아 사십 년 동안 응어리진 한을 토해내며 짐승처럼 오열했습니다. 오해와 가난이 찢어놓았던 부부의 사진은 사십 년의 세월을 돌아 마침내 하나가 되었습니다. 박 회장은 일억 원의 돈 대신 헐릴 위기에 처했던 사진관 골목 전체를 사들여 아들과 함께 추억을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었습니다. 민수 씨가 복원한 것은 낡은 종이 쪼가리가 아니라 아버지의 잃어버린 사십 년의 세월과 찢겨진 가족의 사랑이었습니다. 가족 여러분, 어쩌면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작은 오해들이 가장 소중한 사람과의 시간을 빼앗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저녁 마음속에 담아둔 서운함이 있다면 먼저 다가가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사연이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감동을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가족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의 사진 한 장이 있다면 댓글로 그 사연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이야기가 우리 채널을 살아 숨쉬게 합니다. 지금까지 추억의 골목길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